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번 문제, 회계상거래가 아닌 것은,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긴 게 아닌 것은 1번 납부하였다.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죠. 2번은요, 계약을 하였다. 계약이라는 그 자체는 회계상거래가 아니잖아요. 네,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기지 않았죠. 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3번은요, 네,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고요. 4번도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습니다. 1번의 정답은 2번이 될 것입니다. 자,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2번 문제. 다음 중 일정 시점에, 일정 시점 키워드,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를 나타내주는 보고서. 뭐였어요? 재무상태표죠. 재무상태표에 대한 단어가 아닌 것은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의 단어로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4번이겠군요. 4번은 손익계산서 단어들이죠. 그쵸? 미수금 받아야 될 돈, 미지급금 갚아야 될 돈, 그리고 선급비용, 비용에 집중하지 말라고 했죠. 네, 선급금, 선급비용, 네, 선수금, 선수수익, 네, 수익에 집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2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4번은 손익계산서, 일정 기간의 경영성과를 나타내주는 손익계산서 항목에 속하겠죠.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3번 문제, 유동자산이 아닌 것은, 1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는 게 아닌 것은 뭘까요? 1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는 게 아닌 것은 3번은 부채죠. 부채. 기관이 근로자를 대신해 가지고 떼어놓은 금액이죠. 이거 납부해야 되는 의무가 생겼죠. 예수금은 부채에 해당이 되죠. 그쵸? 그리고 유동자산 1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는 것은요, 카테고리 두 가지로 나눠지죠. 당자산하고 재고자산 카테고리로 나눠지고요. 재고자산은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는 것이죠. 상품이라는 단어가 있었고요. 판매 목적이 아닌 것들이 당자자산에 있었죠. 네, 그쵸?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 가셔서 확인해 보셔도 되겠네요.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4번 문제, 거래의 8요소를 분석한 것으로 옳은 것은 해볼까요? 차입금. 차입금이 뭐죠? 돈을 빌린 것이죠. 빌릴 차 입금, 돈을 빌렸습니다. 대출 받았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갚아는 분개네요. 그쵸? 부채의 감소가 나오겠죠. 부채의 감소. 그리고 이자도 줬으니까 이자 비용의 발생은 왼쪽 차변에 나오겠네요. 그쵸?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가 되겠죠. 네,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이거 한번 분개 처리 좀 해볼까요? 분개 처리. 차입금이 사라집니다. 부채의 감소는 왼쪽 차변에 차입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죠. 물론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면 단기 차입금이고요. 1년 이후에 갚아야 되면 장기 차입금이라는 단어를 쓰겠죠. 자, 원금 갚아봅시다. 100만원. 부채의 감소는 왼쪽 차변에 현금으로 지급받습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차변에 현금, 100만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돈을 빌렸으니까 이자를 줘야 되겠죠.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이자 비용 해가지고 얼마? 6만원. 대출 이자가 장난이 아니구만. 6만원을 현금으로 네, 갚았습니다. 네, 이렇게 분개 처리가 되겠죠. 분개를 굳이 하자면, 그렇죠? 네, 부채의 감소가 일어났고요. 비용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자산의 감소가 일어났어요. 네, 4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5번 문제. 다음 자료를 통해서 외상매출금 기말잔액은 얼마인가? 외상매출금 뭐죠? 외상으로 물건 판매한 거죠. 외상으로 물건을 판매했으니까 받아야 될 돈이네요. 그쵸? 외상금액을 받을 권리, 외상금액을 받을 권리죠. 받아야 될 돈이죠. 그쵸? 12월 30일 날 받을 권리는 얼마인가? 자, 1월 1일 날 받아야 될 돈이 얼마가 있었대요? 8만 원이 있었대요. 1월 1일 날 받아야 될 돈이 8만 원. 그리고 당기에 또 외상으로 판매를 했대요. 이것도 받아야 될 돈이네. 받아야 될 돈이 더 생겨났죠. 그렇죠? 그리고 물건을 팔았는데 할인을 해줬대요. 외상금액이 빨리 들어와서 할인을 해줬네. 그럼 외상금액 받을 권리가 사라지겠죠. 그리고 당기에 회수를 했대요. 받을 권리가 사라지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외상으로 구입한 게 있대요. 외상으로 구입하였다. 당기 외상 매입액. 요거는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렇죠? 자, 계산 좀 해볼까요? 자, 1월 1일 날 받아야 될 돈이 얼마 있었어요? 8만 원 있었고요. 그쵸? 그리고 외상으로 판매했으니까 받아야 될 돈이 더 늘어났네. 플러스 40만 원. 받을 권리가 얼마예요? 48만 원이죠? 48만 원인데 깎아준 게 있대요. 2만 원 깎아줬으니까 받을 권리가 사라지고요. 빼기 2만 원. 그리고 회수를 했대요. 24만 원이 받을 권리가 사라지겠죠. 그러면 12월 31일 날 받아야 될 돈은 얼마? 22만 원이 되겠네요. 네, 정답은 3번이 될 것입니다. 정답은 3번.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6번 문제. 매출 원가 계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미치는 영향입니다. 자, 한번 매출원가 어떻게 계산하죠? 매출원가 어떻게 계산? T계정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했잖아요. 상품 T 그려보신 다음에 자산의 증가는 왼쪽 차변에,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에, 들어온 거 왼쪽에다 기록하고 나가는 거 오른쪽에다 기록한다. 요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상품 매입 운반비가 들어갔대요. 구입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거죠. 부대 비용이라서 구입한 가격에다가 더해주겠죠. 요거는 매출 원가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렇죠?
2번은요, 매출 환입, 매출과 환입, 매출과 관련된 거죠. 매출 환입, 에누리. 매출과 관련된 건 어디다 빼줘요? 매출액에서 빼주죠. 그쵸? 요거는 관련이 없죠? 매출원가 계산에. 그쵸? 네, 정답은 2번이 될 것이고. 3번은요, 매입과 관련된 내용이네요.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과 관련된 거 어디서 빼줘요? 여기서 빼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매출 원가에 영향을 미치겠죠. 4번은요, 네, 단기 상품 외상 매입에, 구입한 거래요. 여기서 영향을 미치니까 매출 원가가 영향을 미치겠죠. 그쵸? 6번의 정답은 2번이 될 것이고, 매출과 관련된 건 매출액에서 빼주죠. 물건 판매한 거 매출액에서 빼주죠. 그래서 매출 원가와 관련이 없죠. 네, 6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7번 문제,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을 틀린 것은 재고자산 뭐죠? 판매 목적으로 보유한 재산이죠. 그게 아닌 것은 1번 맞나요? 판매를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재산을 말한다. 맞죠? 2번은요. 판매용 차량은 재고자산에 해당된다. 맞죠? 3번 재고자산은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으로 인식한다. 감가상각은 언제 했어요? 유형자산에서 했죠. 사용 목적으로 물건 구입한 거 가치가 감소가 되었다. 재고자산은 어떻게 하죠? 판매가 되면은 매출원가로 인식하고 판매가 안 되면 네, 창고에 남아 있겠죠. 네, 3번은 감가상각이죠. 감가상각은 유형자산이죠. 4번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 가격 결정 방법에는 개별법이 있었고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평균법이 있었다. 그리고 수량 결정 방법은 뭐가 있었죠? 계속기록법이 있었고 실지재고조사법이 있었고 그 두 가지를 합친 혼합법이 있었죠. 네, 7번에 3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8번 문제, 유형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유형자산 사용 목적으로 보유하고 형태가 눈에 보이는 것이었죠. 사용 목적으로 보유하는 거, 본사 사옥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 목적이잖아. 예, 공장에서 사용한 사용 목적이잖아. 3번 사용 목적이잖아. 4번이 틀렸죠? 4번은 투자 목적으로 구입을 했대요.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는 재산 뭐였죠? 투자자산이었죠? 시세차익 목적으로 구입하는 거. 네, 투자자산이죠. 8번에 4번은 투자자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유형자산의 정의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 사용 목적으로 보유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 눈에 보이잖아요. 기계, 비품 이런 것들 눈에 보이는 것이거든요. 네, 8번의 정답은 4번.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9번 문제입니다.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는요, 영업과 관련 없는 것들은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그러니까 영업과 관련 없는 것들 세 가지를 깔아 놓겠고요. 영업과 관련 있는 것들을 한 가지를 놨을 거예요. 3번이겠네. 이건 영업과 관련이 있죠. 3번은. 그렇죠. 그리고 손익계산서 계산 구조 보시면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요거 변동이 됐다는 것이잖아. 그렇죠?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래들은 밑에 내용이잖아. 영업과 관련 없는 것들. 네, 3번이 영업과 관련이 있겠죠. 단기 매매 증권, 투자자산이죠. 그렇죠? 투자를 언제 해요? 여유자금이 있을 때 하는 것이죠. 영업과 관련이 없죠. 차입금도 마찬가지고 이자 비용 요거 900번대죠. 대표적인 900번대 영업의 비용에 속하겠고, 유형자산 처분 손실, 네, 900번대에 속하겠죠. 그러니까 800번대 고르라는 뜻이죠. 판매비와 관리비. 네, 3번이 광고 선전비죠. 네, 3번이 영향을 미치겠네요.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0번 문제. 비용에 속하지 않는 것은, 비용이 아닌 것은 뭘까? 판매원의 급여, 미지급 비용. 아, 요거 미지급 비용, 미지급 비용에 집중하지 마라. 미지급금, 미지급 비용. 요거 부채 단어겠네요. 그쵸? 네, 정답은 2번이 될 것입니다. 2번이 될 것입니다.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1번 문제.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손익계산서 계산구조 알고 있어야 되네요. 제일 먼저 뭐? 물건 판매한 게 가장, 가장 중요하죠. 주된 영업활동 먼저 보여주고요. 마진이 나와 있네요. 매출 총이익. 그러니까 물건 판매한 거 소비자한테, 그 다음에 원래 사온 가격을 빼주게 되면 마진이 나오겠죠. 마진 얼마? 120만 원이 나와줬네요. 그리고 영업활동 과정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 판매비와 관리비 800번대를 빼주시면 되겠죠. 네, 급여 줘야 되죠. 영업과 관련 있는 거. 복리후생비. 그쵸. 요거 두 가지밖에 없네. 아니다. 대손상각비도 있구나. 800번대. 요거 빼주시면 되겠죠. 판매비와 관리비 얼마? 10만원. 그리고 13만원. 그리고 11만원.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시면 영업이익이 나오겠죠. 그쵸. 영업이익은 그래서 얼마입니까? 120만원에서 10만원 빼주고 13만원 빼주고 11만원 빼주면 86만원이 되겠군요. 86만원. 영업이익은 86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영업과 관련 없는 것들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이자 수익 더한 다음에 영업의 수익이죠.
그리고 영업 외 비용이네요. 5만원 빼주게 되면 당기 순이익이 나오겠죠. 물론 요거는 영업이익 구하라는 것이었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2번 문제. 거래에 팔려서 결합이 불가능한 것은 장부를 작성하는 규칙이 있었죠. 그쵸? 자산의 증가는 왼쪽 차변에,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에, 부채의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부채의 감소는 왼쪽 차변에, 자본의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자본의 감소는 왼쪽 차변에, 비용 발생, 수익 발생, 거래 팔려서 결합이 불가능한 것은 정답은 몇 번이에요? 자산의 증가, 자본의 증가겠죠? 네, 자본의 감소가 오른쪽에 나오면 안 되겠죠. 네, 12번의 정답은 3번이 될 것입니다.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3번 문제. 자본금 계정에, 자본금이 뭐죠? 사장님의 몫, 사장님의 지분이었잖아요. 사장님의 지분에 영향을 미치는 거래가 아닌 것. 사장님의 몫에 대해서 사장님의 지분이 미치는 영향이 되려면 뭘 해야 되겠어요? 출자, 사장님이 돈을 집어넣던가 사장님이 돈을 빼가던가 인출, 아니면 사장님이 남기면 되겠죠. 그렇죠? 번 거, 쓴 거 해가지고 남기면 되겠죠. 사장님의 영향을 미치겠죠. 1번은요, 사장님의 몫하고 관련이 없죠. 1번 같은 경우에는 네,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2번은요, 사장님의 몫이 늘어나죠. 출자, 사장님이 돈을 집어넣었으니까 사장님의 몫이 늘어나겠죠. 자본금과 관련이 있겠죠. 3번, 사장님이 돈을 빼갔대요. 인출, 사장님이 돈을 인출했다. 그래서 인출금은 그리고 임시 단어였으니까 자본금 계정으로 대체해야 했다. 사장님의 몫이 줄어들겠죠. 4번, 기말결산 시 남긴 게 있대요. 사업활동을 통해서 남겼다. 당기순이익 생겼으니까 사장님의 몫이 늘어나겠죠. 자본금 계정으로 대체하였다. 네, 사장님의 몫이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요거는 사장님의 몫과 관련이 없겠죠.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4번 문제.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선급비용, 먼저 지급한 비용이네요. 선급비용. 자산이죠. 선급비용, 선급금, 선급비용. 자산입니다. 자산이 어떻게 되어 있다면 당기순이익은 과대계상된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 남긴 거 과대계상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미수수익은 뭐였어요? 미수금, 미수수익. 미수금, 자산이죠. 자산이 어떻게 되어 있다면 당기순이익은 과대계상된다 라는 내용이죠. 이거 고르기가 까다로웠을 거예요. 좀. 선급비용은 뭐죠? 선급비용. 요거는 이연에 대한 개념이죠. 먼저 지급을 했으니까 내년도로 넘겨버리자. 이연에 대한 개념이었죠. 그렇죠?
잘 생각해 보자고. 비용 처리를 미리 했어요. 내년도 거까지 미리 처리를 했어요. 선급비용 미리 처리를 했어요. 선급비용이 뭐예요? 먼저 지급한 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년도 게 아닌 거잖아요. 비용을 취소시켜 주는 거잖아요. 비용을 취소시켜주고 내년도 비용으로 넘겨버리겠다는 뜻이잖아요. 그쵸? 선급비용이 어떻게 되어 있다면, 선급비용이 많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선급비용을 많이 잡았으면, 비용을 많이 취소해 되어 있으면, 비용을 많이 취소해 되었으면 당기순이익이 비용을 많이 취소했으니까, 비용을 취소를 했으니까, 비용을 취소했으니까 당기순이익은 늘어나겠죠. 그쵸? 미수수익은 어떻게 될까요? 미수수익은 발생에 대한 개념이죠. 발생. 발생. 아직 안 잡았는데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미수수익. 미수수익을 크게 잡았다면, 그러니까 수익을 많이 잡았다는 거죠. 수익을 많이 잡았으면 당기순이익은 과하게 계산되겠죠. 14번의 정답은 4번이겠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을 거예요. 이게 생각을 되게 많이 해야 되죠. 그쵸? 네, 14번의 정답은 4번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제99회 전산회계 2급 이론시험 15번 문제입니다. T계정이 나왔군요. 이자 비용. 다음은 주식회사 공유의 계정별 원장의 일부이다. T계정 일부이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이자 비용의 거래 내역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일단 이 내용을 뭘 알아야 됩니까? 전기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해석 좀 해주셔야 되겠죠. 이자 비용, 비용이죠. 비용의 발생은 어디다 써요? 왼쪽 차변에다가 쓰겠죠. 그렇죠? 비용의 발생은 왼쪽 차변일 것입니다. 됐나요? 비용의 취소는 오른쪽 대변인데 이건 취소한 게 아니라 네, 손익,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에 보내준 내용이죠. 그쵸? 그쵸. 잔액을 보내준 것이죠. 보니까 1번 당기에 현금으로 지급한 이자 금액은 30만 원이다. 요거 얘기하는 거네. 이자 비용 준 거죠. 보통 예금 통장에서 지급했잖아. 현금으로 지급한 게 아니라. 1번 틀렸죠? 현금으로 지급한 게 아니라 보통 예금 통장에서 빠져나간 것이죠. 2번은요. 당기에 발생한 이자 비용이지만 아직 지급하지 않는 금액은 50만 원 있다. 20만 원이겠지. 미지급 비용. 3번 당기분 이자 비용은 50만 원이다. 네, 당기에 대한 이자 비용은 얼마? 50만 원이다. 정답은 3번이겠죠. 정답은 3번. 그리고 말도 안 돼요. 4번 보기는. 차기로 어떻게 2월이 됩니까? 그쵸? 손익계산서 항목들, 수익비용은 연도에 대한 성적표이기 때문에, 넘길 수가 없죠. 그쵸?
4번은 말도 안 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15번의 정답은 3번이 될 것입니다. 전개하는 방법 꼭 아셔야 되겠고요. 이걸 좀 해석 좀 해주셔야 되겠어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